네, 안녕하십니까. 달서 미즈맘병원의 병원장 이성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브이백이란 첫째를 이제 제왕절개 후 질식분만을 브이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수술을 두 번 하고는 브이백을 시도 안 한 경우가 많았지만, 최근에 저희들 수술 두 번 하고 제왕절개 두 번 후 브이백을 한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완벽하게 못한다고 얘기 못하고 어느 정도 자궁의 상태를 보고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자궁 질환 같은 것도 자궁 근종 수술을 했는데 이제 내막이 노출 안 된 경우는 이제 브이백이 무조건 가능한 거고, 내막이 노출된 경우는 자궁 파열 위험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조금 조심스럽게 하시는 게 좋겠고, 그 외에 뭐 난소라든가 다른 수술했던 것은 브이백에 전혀 영향을 미치는 경우는 없습니다. 제가 볼 때는 브이백은 자연분만만큼이나 안전한 방법 중에 속하고, 다만 그 브이백이 진통이 오기 전에 유도분만을 통하거나 자기한테 보다 더 강한 진통을 유발시키는 경우는 위험성이 따르고, 본인 스스로의 이제 운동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오는 진통은 거의 실패한 경우가 없기 때문에 브이백은 안전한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산모와 아기의 애착관계도 뛰어나고 바로 이제 일반 보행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브이백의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 병원은 이제 위험성이 거의 없는 걸로 저희들은 지금까지 통계가 나오고 있고요. 저희 병원 최고 기록은 브이백을 사십이 주에 사 점 칠 킬로그램도 브이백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다른 산모들이 생각할 때 다른 병원처럼 뭐 사 킬로그램가 넘는다고 브이백을 못하거나 이런 건 절대 없습니다. 안심하시고 잘만 따라오시면 브이백은 뭐 거의 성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의 이제 노하우는 항상 모든 게 일어날 수 있는 준비를 다 할 뿐 아니라 산모 스스로가 자연 진통을 유발할 수 있도록 격려를 하고, 그런 것들이 가장 큰 노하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달서 미즈맘 병원의 이상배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